마플시너지 삼백칠십삼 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는 x가 일이 아닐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더하기 일로 정의가 되고요. x가 일일 때는 b로 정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함수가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실수 에이비를 구해서 a 플러스 b를 구하는 과정을 아래의 단계로 서술해라 라고 얘기했는데요. 자, 첫 번째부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 될 조건을 구해달라 했는데요. 지금 x가 일이 아닌 부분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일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함수의 형태를 우리는 무슨 함수다? 유리함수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유리함수를 잘 보시면 뭡니까? 분자도 그렇고 분모도 그렇고 다항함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다항함수에서 이 밑에 있는 분모에 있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결국은 뭐다? 이 유리함수 전체는 연속함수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뭡니까? x가 일이 아닌 부분에서는 연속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예요? 에프엑스라는 것은 x는 일에서는 연속인지 아닌지 모르기 때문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뭐다? limit x가 일로 갔을 때의 에프엑스의 극한값과 limit, 아, limit가 아니죠. f의 x는 일에서의 함수값이 같아야지만이 연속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의 답안에는 이러한 것이 적혀 있어야겠죠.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뭡니까? 함수의 극한의 성질을 이용해서 a를 구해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인데 결국은 x가 일의 왼쪽에서도 올 수도 있고 일의 오른쪽에서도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더하기 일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즉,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일인데요. 이것이 뭐와 같아야 한다고요? 에프일과 같아야 하고요. 에프일은 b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렇게 적혀 있다라는 것 자체가 뭐다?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극한값이 존재를 하는데 이 유리함수의 극한을 조사해보니까 분모의 극한이 영이에요. 그럼 그러면 분자의 극한도 영이 되어야 한다라는 성질을 배우셨죠. 그러니까 limit x가 일로 갈 때 이엑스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일도 영이 되어야 하고요. 자, 근데 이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더하기 일은 무슨 함수니까 다항함수이므로 함수값과 동일하죠. 따라서 a 더하기 삼이 영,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삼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a는 마이너스 삼이고요. 이러한 값을 다시 대입을 해주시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에 대한 극한을 조사할 수 있습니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요 값을요, 여러분들이 인수분해 해주시면 어떻게 되냐? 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되고요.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일이 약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대한 극한을 조사해 주시는 거와 같고요. 그 값이 일이고 이 값이 b여야지만이 결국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극한값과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야지만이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뭡니까? a는 마이너스 삼, b는 일이기 때문에 a 플러스 b는 얼마? 마이너스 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